안녕하십니까. 세탁기 수리 전문업체 세수의 최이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은 삼성 드럼 세탁기 구 킬로그램짜리 빌트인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모델인데요. 전원 불량이 났을 때 메인보드 교체 방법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삼성 드럼 세탁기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구형 모델은 컨트롤 판넬과 메인보드가 분리되어 있는 모델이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신형 모델 같은 경우는 메인보드와 그리고 서브 컨트롤 보드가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그 어떤 메인보드 교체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분리형 모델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분리형 모델 같은 경우는요, 세탁기 뒷면에 메인보드가 있거든요. 메인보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탁기를 돌려서요. 뭐 메인보드 교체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세탁기 뒷면에 있는 양철 카바를 분리합니다. 보통 나사 세 개가 이렇게 부착이 됐는데요. 나사 세 개를 분리하시고요. 보시면 세탁기 뒷면 우측 안쪽에 보면 메인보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저게 메인보드 위치거든요. 자, 이것을 메인보드를 분리하는데요. 먼저 메인보드 고정하고 있는 나사, 보통은 네 개가 이렇게 부착이 됐는데요. 보통 어, 어떤 경우는 두 개만 이렇게 고정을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메인보드를 고정하고 있는 나사 네 개를 풀고요. 그리고 이거 자체는 메인보드에다가 안정적인 전원을 공급해주는 콘덴서입니다. 콘덴서도 일단 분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요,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서요, 콘덴서 분리한 다음에요, 메인보드를 쪽에서 라인을 고정하고 있는 이 라인을 먼저 분리하시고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요, 이렇게 빼내시면 메인보드가 분리가 됩니다. 물론 메인보드 교체 작업하실 때는 전원 코드는 당연히 빼놓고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어스선도 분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내시면 메인보드가 일단 분리가 되고요. 이 하네스 선들이 고정되어 있는데요. 하네스 선들은 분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보호하고 있는 이 보호 상자를 분리한 다음에 커넥터들만 이렇게 분리해서요. 보시면 커넥터들이 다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요, 위치가 바뀔 일은 없습니다. 다만 하나 주의해 주실 것은요, 여기 보시면 네 개의 라인들이 있습니다. 이 라인들은 흑색과 백색, 흑색과 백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아래로 두 개씩 되어 있는데요. 이게 바뀌면 안 됩니다. 위아래도 바뀌면 안 되고요. 흑색과 백색 커넥터가 바뀌면 안 되니까요. 이런 경우는 작업하실 때 사진 한 장 찍어 놓으시면 좀 편리할 겁니다. 위쪽은 약간 길게 되어 있고 아래쪽은 좀 짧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 왼쪽 편이 검정색이고요. 오른쪽 편이 하얀색입니다. 이 부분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커넥터만 분리하신 다음에 이게 구매하셨던 새로운 메인보드로 다시 커넥터를 꽂고 역순으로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처럼 분리형 메인보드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요즘 신형 모델 같은 경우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메인보드가 되게 약해요. 약하니까 좀 작업하실 때 주의하시고요. 전원 코드를 빼놓으신 다음에 먼저 이 세제함을 분리하신 다음에 고정 나사를 일단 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또 세 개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개 고정 나사만 푸시고 살짝 들어서 이렇게 툭 쳐주면서요, 빼내시면 바로 분리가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네스선을 고정하고 있는 이 타이들을 푸신 다음에 작업하시는 게 좀 편리할 겁니다. 자, 보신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크기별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뭐 다시 빼고 꽂고 하는 데는 특별히 어려운 일은 없으실 겁니다. 단지 이 커넥터들이 좀 이렇게 강하게 부착되어 있으니까 앞쪽을요 눌러 가지고 이렇게 빼내시면 됩니다. 앞쪽에 보시면 누르는 부분이 있거든요. 누르는 부분을 누르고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역순으로 다시 한 다음에 결합하시면 끝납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성 드럼 세탁기 전원 불량이 났을 때 메인보드 교체 방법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요. 부품만 주문하셔가지고 구매하신 다음에 이렇게 직접 디아이와이로 셀프 수리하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일단 이 전원 불량이 났을 때 또 메인보드 교체 작업 하시기 전에요, 구매하시기 전에 저희 영상의 왼쪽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저희들 수석 엔지니어하고 연결될 수 있는 직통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를 하셔가지고 상담한 후에 구매를 하시고 또는 디아이와이를 하시던가 아니면 출장수리 하시던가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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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이럴 거면, 하, 고쳐 쓰자.
세탁기 교체는 이제 그만. 세탁기 고쳐 쓰자. 세수해.